오늘 본문 말씀이 짧지만 재정에 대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우리가 우리 마음에 드는 생각과 우리 마음에 드는 욕심대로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만 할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괜찮다, 변화 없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생각, 그런 상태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우리의 삶이 어느 방향을 향하여 계속해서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도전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사물을 통해서 영적인 질서나 진리를 알게 되는, 깨닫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냄새를 생각해 보면 그 냄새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몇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보통 신선한 음식이나 생물이라고 하잖아요. 왜 물고기도 그렇고 살아서 어떤 얼려서 이렇게 하는 게 생물을 먹거나 이런 걸 할 때 보면 냄새를 맡아보면 이게 지금 상했는지 이 상태가 어떤지를 짐작해 볼 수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그 냄새를 통해서 그 물건과 우리가 보고 있는 그것의 가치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어떤 냄새인지 어떤 상태인지가 드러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너의 정체가 뭐냐 이렇게 알 수 있게 됩니다. 보는 것은 똑같을 수 있어도 그것이 어떤 냄새를 풍기느냐, 어떠냐, 그걸 통해서 그것이 눈에 보이는 것과 전혀 다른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새벽 기도를 이렇게 할 때 한번 깜짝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낯선 손길이 저를 만지는 거예요. 고등학교 다니고 있을 때요. 너무 깜짝 놀라서 또 기도하다가 갑자기 눈 뜨면 되게 무섭잖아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무릎을 이렇게 쓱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반바지 입고 기도하고 있는데 손이 이렇게 만지니까 너무 깜짝 놀라서 막 기도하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 사람이 누굴까, 혹은 이게 사람일까, 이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누군지 알아차렸어요. 저희 교회에 당시에 5살인지 6살인지 조하은이라는 아이였어요. 얘가 엄마랑 같이 새벽 예배 나왔다가 그때는 장의자를 썼거든요. 장의자에서 기도 다 시작하니까 얘가 건너도 다니고 밑으로도 기어 다니고 그러다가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냥 손으로 제 허벅지를 이렇게 싹 이렇게 만진 거예요. 너무 놀라기도 했는데 어떻게 우리 하은인 줄 알았냐면 걔가 요구르트를 되게 좋아하는데 요구르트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아, 이거 하은이구나 알아차렸어요. 누군지 알겠더라고요. 상황이 어떤지 알게 되겠더라고요.
베드로후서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셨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1장 말씀은 그래서 너희들이 선택해서 부르심 받아서 이러이러이러한 성품과 이러이러이러한 열매를 맺게 될 거야 쭉 소개되는 장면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성품을 맺어갈 때, 열매를 맺어갈 때 이러이러이러하게 될 거야 라고 하시는 말씀 중에서 그런 열매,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이다 라고 소개하기 바로 전에 전체 방향을 설명하는 말씀이 오늘 이 한 구절의 말씀이에요. 너희들 가운데 가만히 있어도 너희를 위대한 약속에서 주님께서 약속으로 너희들 허락하여 주셨는데, 약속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약속이 너희들을 부패하지 않도록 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한다. 이 짤막해 보이는 말씀이 우리의 영적인 방향을 이렇게 제시해 준다고 저는 묵상하게 됐어요. 첫 번째로 이 약속이 우리가 부패하는 것을 막는다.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면 그는 이 영광과 덕으로 귀중하고 아주 위대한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 약속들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세상에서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우리를 부패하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를 부패하는 것이 정욕이거든요. 근데 정욕은 우리를 부패하게 하고 그 부패하는 것이 세상의 냄새 그리고 돈 냄새가 나게 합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가만히 곱씹어 볼수록 놀라운 상황 자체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것이 부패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이 가만히 있잖아요. 그것이 무언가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떤 물건을 오랫동안 놔두면 그게 부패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부패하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어요. 저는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영적으로 가만히 있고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세상에서 그냥 열심히 만족하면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는 아무 변화가 없어, 아무렇지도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부패하다, 세상에서 부패하다 라고 이야기할 때 저는 이 말씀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의지적으로 뭔가 뒤집어 주든지 뭔가 상황이 바뀌든지 어떤 처리를 하든지 그런 상황이 없이 가만히 놔두면 그것 자체가 부패하는 과정이듯이 우리가 아무런 영적인 도약과 몸부림 없이 가만히만 있어도 우리는 변화를 모르고 우리는 괜찮다고 하지만 부패하고 있는 거겠구나.
그리고 그 부패할 때에 나는 첫 번째 냄새가 세상의 냄새가 될 거고, 그리고 세상의 기본적인 화폐인, 기본적인 욕망인 돈이 되겠구나. 우리 가운데 자연스럽게 그런 냄새가 나겠구나. 왜? 우리는 가만히 두기만 해도 연약하거든요. 우리는 가만히 두기만 해도 우리 스스로를 잘 알아서 합리화하거든요. 우리는 가만히만 둬도 그냥 알아서 피할 길을 내거든요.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하죠. 그게 우리의 한계이고 우리의 현실입니다. 빌립보서 3장 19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배를 자기네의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네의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바울의 이야기인데요. 자기의 배, 자기의 욕구, 욕망을 하나님으로 삼아서 그것을 채우고 먹는 데에 그 영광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땅의 것만 가지고 살아가더라. 땅의 것만 가지고 살아가다 세상에서 부패하여지다. 똑같은 표현인 것이죠. 우리는 그냥 하루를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열심히 살고 살아가는 행동이 어제도 그랬고 그저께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거지만 그것을 성경은 부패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부패하지 않는 것이냐? 세상에서 그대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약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이 가만히 있으면 좋은 삶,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 거기가 아니라 우리가 약속을 붙잡고 한 걸음이라도 나아가는 것, 한 걸음이라도 움찔하는 것, 내가 내 삶을 말씀에 따라서 바꿔가고 도전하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을 좀 신선하게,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이끌어가는 날마다의 도전이 되는 거예요. 날마다의 도전이. 아무리 고기가 작아도, 그리고 고기가 아무리 크다고 해도 살아있는 애는 송사리라고 하더라도 물살이 오면 거꾸로 혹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파락파락파락파락 그렇게 헤엄쳐서 갑니다. 오히려 센 물일수록, 맑은 물일수록 조그만 애들이 투명한 빛을 가지고 아주 재빠르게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큰 고래라고 하더라도 얘가 죽어 있으면 해류가 흐르는 대로, 물살이 흐르는 대로 둥둥둥둥 떠서 가는 거예요. 둥둥둥둥. 그래서 썩은 냄새를 이렇게 하면서 커다란 고래가 움직인다니까요. 우리가 송사리냐 고래냐, 우리의 존재감이 무엇이냐, 여기에 목숨 걸 일이 아니라 살아있느냐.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움직여서 세상을 거슬러서 또는 옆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움직이게 될 것이냐, 아니면 세상의 실효와 세상이 그냥 가는 대로 그냥 그렇게 가는 거지 뭐, 그렇게 썩어가는 존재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영화 국제시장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되게 마음에 많이 와서 닿았던 장면 하나가 황정민 씨 어렸을 때 그런 이야기와 그 마지막 황정민 씨가 연기했을 때 그런 내용이 마음에 되게 와서 닿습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흥남 항구에서 이제 피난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철수하는 남한군과 유엔군이 선박에 막 오르려는 사람들을 이렇게 막 올리기도 하고 막 서로 막 오르려고 이렇게 난리가 나거든요. 배 위에 오르려고. 왜냐면 저걸 타야 이제 부산까지 내려가고 사니까. 그래서 막 내려가는데 이 주인공 덕수가 여동생 막순이의 손을 잡고 배에 오르려고 해요. 그래서 배에 오를 때 아이를 꽉 이렇게 업고 이렇게 하는데 동생의 손을 그만 놓치고 말았어요. 올라가는데 배 위에 그냥 이렇게 그물 같은 걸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동생이 같이 있어야 하는데 누군가 이 막순이의 발을 잡았는지 올라면서 서로 올라가려고 막 하다 보니까 막순이가 밑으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딱 올라갔는데 가족이 다 올라왔는데 막순이가 없으니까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자마자 막순이를 찾아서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 이 딸 찾으러 이 배에 있다가 내가 얼른 찾아오마. 덕수한테 이렇게 부탁합니다. 내가 없는 동안 네가 이 가정의 가장이다. 식구들 잘 돌봐야 한다. 그리고 부산에 가면 고모네 가게가 있다. 꽃분이네 가게다. 아버지가 꼭 그리로 찾아가마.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버지가 꼭 그리로 찾아가마. 부산에 가면 국제시장에 고모 있다. 고모. 꽃분이네 집이다. 꽃분이네 집. 너 거기 가서 거기 있어라. 아빠가 꼭 찾아가마. 막순이 데리고 거기 꼭 찾아가마. 그리고 내려가서 시간이 확 지난 장면으로 나와요. 그리고 그 노인이 바로 덕수라는 그 아이였거든요. 이 꽃분이네로 찾아가마. 이 약속한 아버지를 기다리느라고 이 노인 덕수가 가게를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6.25 전쟁 때 자기는 소년이었고 자기가 실수를 해서 동생 못 챙겼는데 그 동생 챙기러 간 아버지가 꽃분이네로 꼭 찾아가마. 그래서 평생 그 국제시장에서 자기가 꽃분이네를 만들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꽃분이네를 평생. 재개발한다고 아니 저거 좀 팔아주고 저거 좀 떠나면 다 좋은데 왜 저 고집을 저 노인이 왜 저런가, 왜 저런가, 왜 저렇게 억척스럽게 사나. 근데 그 안에 보면 고집불통 노인 같은 그 사람의 마음에 아버지가 꽃분이네에서 기다리자 했으니까 본인이 이제 노인이 돼서 손주가 있고 그런데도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뭐 정말 많은 나이가 됐어도 아버지가 그때 분명히 꽃분이에서 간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살아생전에 거기 끝까지 지키는 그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약속은요, 우리의 마음을, 처음 마음을, 우리가 왜 이 땅에서 이곳에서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지 명확한 도전이 돼요. 도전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 썩어갑니다. 부패하여지고 부패하여지고. 가만히 있으면 행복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믿음을 써서 오히려 거꾸로 주님을 더 나아가지 않으면, 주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에게 오히려 더 냄새나는 삶을 살게 돼요. 이런 영적인 방향이요. 그렇구나. 우리가 약속을 붙잡고 약속이 우리를 부패하지 않게 하는구나 와 함께 오히려 한 걸음 더 도전한다면 이렇게 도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땅에서 세상의 정욕으로 부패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약속을 따라서 이 약속을 붙잡아서 이 약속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 우리는 그냥 썩지 않고, 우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세상에서 그냥 무탈하게 살고 여기서 만족하는 수준이 아니고, 오히려 그런 기회에 우리가 세상에 욕망이 있고 우리의 욕심이 있고 주로 돈을 선택하고 힘들어하는 여러 자리들에 우리가 어떤 기회로 삼아야 하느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4절 하반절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게 약속을 주신 목적이래요. 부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의 목표는 돈과 정욕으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일 거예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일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주님의 약속은 우리를 부패하지 않도록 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다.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된대요. 어떤 맛을 내기 위해서요, 소금을 조금만 넣어도 소금 간이 되죠. 그렇죠? 뭔가 우리 가운데 조금 들어오면요. 그런데 아주 짠 찌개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맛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 거야? 물을 뭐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거야? 이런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존재가 아주 짠 찌개, 이제 쫄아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짠 찌개라고 생각해 봐요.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을까? 바꿀 수 없지 않을까? 여기에 뭐가 더 들어서 강력한 향신료나 강력한 뭐가 들어서 우리를 바꾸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정말 커다란, 아주 커다란 그런 물이 있어서, 커다란 조리기구가 있어서 오히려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작은 모습이 폭 참여하게 되면, 폭 들어가게 되면 우리의 이 짠지 같은 짠, 우리의 이런 모습들이 이 커다란 그릇 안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되어 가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돼요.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믿음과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을 우리가 배워가요. 이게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목적이래요. 목적. 그래서 오늘 다 읽진 않았지만 5절 이후부터 이렇게 이어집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신도간의 우애를, 신도간의 우애의 사랑을 더해라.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면서 하고 있어요. 너희들 그렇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더 도전하고 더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약속대로 한번 도전해보고 나아가라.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성품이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에게서 느껴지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에 우리는 구원을 얻은 사람 이런 가운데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거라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거라고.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서 주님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향기를 가진 사람이 될 거라고요. 옥한흠 목사님이 로마서 강해 이렇게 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송태근 목사님이라는 분이 옥한흠 목사님 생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쓰셨어요. 옥한흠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답니다. 한국 교회에 양육이 없다, 양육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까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왔다는 간증은 참 많다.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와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옛날에 저는 난봉꾼이었습니다. 저는 주먹잡이였습니다. 저는 사기꾼이었습니다. 그런 간증들은 많다. 그런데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끝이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돌아온 이후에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훈련되어 성숙해 갔는지는 잘 들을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가 막히게 돌아왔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런 간증이 놀랍지 않다는 게 아니라 놀랍다는 거예요. 놀랍다는 거예요. 한국교회 놀랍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렇게 돌아왔다는 사람들은 간증은 참 많은데, 그런데 돌아와서 그리스도를 닮아갔다, 그리스도를 성품을 닮기 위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고비를 넘었다, 이렇게 살았다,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많지 않더라 라고 옥한흠 목사님이 생전에 로마서 설교를 하시면서 그렇게 나누셨다고 해요. 저 너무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 약속을 받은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돈 냄새, 그것이 우리가 은연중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우리의 생활의 방식이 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배경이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잖아요. 하지만 물고기 보세요, 여러분. 물고기가 소금물 한가운데 있어도 그 물고기 요리할 때 뭐 넣습니까? 소금 넣습니다. 소금물 한가운데 살아도 그 물고기를 잡아서 먹을 때는 간할 때 소금 치는 거예요. 물고기가 짜진 않습니다. 살아있으니까.
근데 그 물고기가 짜지는 순간이 우리가 이미 <laughs> 소금물에 사는 물고기가 그게 짜지는 순간 걔는 좀 이상한 애가 되는 거예요. 그건 살아있는 상태가 아니라고 봐야 하는 거예요. 왜? 물고기가 짜지는 순간은 썩지 말라고 잡아서 시장에 있을 때 소금 뿌려놓는 애 아니에요. 그게 다잖아요. 어느 분이 홍장빈 박현숙이라는 부부인 것 같아요. 기도는 죽지 않는다라는 책에서 본인들 간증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일상적인 거지만 저 너무 많이 공감했습니다. 2016년에 막내 아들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치렀는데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대요. 엄청 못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엄청 못 봤다고. 평소 실력보다 훨씬 낮은 점수를 받아서 마음을 추스리기가 너무 힘들었대요. 그렇겠죠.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가 그러면 1년 혹은 3년 이렇게 공부해 왔는데 그거 못 보면 얼마나 속상해요. 근데 마음을 추스리기 힘들었지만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선하시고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이렇게 그냥 감사를 드렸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다시 수능 점수, 대학 입학 여부와 상관없이 주님의 성품은 변함없으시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아들의 재수 기간 때도 주님께 마음을 정하고 소망 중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들이 재수를 하게 됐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변함없으시니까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에 재수하고 있을 때 2017년도에 동생이 뇌졸중으로 병상에 눕게 됐대요. 동생이 뇌졸중, 젊은 나이인데 말할 수 없이 힘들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함으로 어둠의 공격을 막았대요. 만약 그때 내가 원망하고 절망했다면 동생을 돕지도 못하고 쓰러졌을 것이고 그렇게 사탄에게 승리를 안겨주었을지 모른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마귀를 기쁘게 하고 싶지 않았기에 하나님을 높이며 기도했다. 하나님은 우리 찬양 중에 임하시고 감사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감사를 고백하면 사탄은 귀를 막고 도망간다. 절망과 근심도 함께 떠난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승리를 경험하게 하는 최고의 기도는 감사와 찬양이다. 그럴 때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뀌는 은혜도 경험할 수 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생기는 여러 일들에 그렇구나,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우리의 마음이 느끼는 대로 그 마음이 하고 있는 방향대로 갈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성품에 그분의 성품을 닮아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것을 신뢰하여서 반응하는 것이 하나님 그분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목적이기도 하고, 그 약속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 아무리 짠 바닷물에 살아도 여전히 우리는 청명하고 살아있는 생명으로서 바다와 대양을 누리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같이 붙잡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해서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어요. 첫 번째, 우리의 삶에 약속을 주님께서 주셨어요. 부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요. 부패하는 것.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아 그렇구나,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보낸다 하면 우리의 마음은 부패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지 않기 위해서 조금하지만 노력해보고 힘들어도 한 번 더 해보고 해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엇을 기준 삼아서요? 약속을 기준 삼아서, 말씀을 기준 삼아서. 그래서 오늘도 움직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그 약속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은혜를 따라서. 세상의 돈 냄새, 가만히 있으면 부패하면 세상 냄새 나고 돈 냄새 납니다. 돈만 밝히는 사람 됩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한 결단의 수단으로 삼을 때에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그리스도의 냄새가 난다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고 해요. 우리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